자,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그 5장의 일과 운동에너지 원리까지 봤죠. 봤습니다. 6장 기계 진동학 부분을 정리하기 전에 강체의 운동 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에 대해서 한번 정리하고 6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3장에서 정리했던 내용이죠. 즉 물체 운동 시 운동에너지 변화량은 마이너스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의 합과 같다. 이렇게 봤어요. 즉 마이너스 델타 VG 중력 포텐셜 에너지 플러스 변화 플러스 탄성 포텐셜 에너지 변화 합으로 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었고요. 중력 포텐셜 에너지를 적용시키는 거는 질량체의 질량을 주어졌을 때, 그리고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질량체에 스프링이 부착되어 있는 경우, 둘 다 고려할 경우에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만약에 운동에너지 변화만 들어가면 이렇게, 탄성 포텐셜 에너지 변화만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것이죠. 네? 이때 이제 운동에너지 변화량은 일과 운동에너지 원리에서 했던 것처럼 2분의 1의 M에 V2제곱 마이너스 V1제곱 플러스 2분의 1의 질량간섭 모멘트 곱하기 오메가2제곱 마이너스 오메가1의 제곱, 이렇게 이퀄 마이너스 델타 VG는 mg Z2 마이너스 Z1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죠. 마이너스 2분의 1에 V2는 스프링 상수 K의 스프링의 변형량 S2의 제곱 마이너스 S1의 제곱, 이렇게 해서 식을 세우면은 되는 거죠. 이렇게. 네. 그래서 가끔 이제 한 번씩 나오는 문제 그 예를 들자면, 이런 이제 물체에서 질량체가 반경이 R이고 질량체가 얘가 미끄러져 내려와요. 미끄러져 내려와서 얼마만큼 이렇게 움직였다. 이만큼 움직였다. 자, 이때 10m, 예를 들어 10m 내려왔다. 그러면은 10m 내려왔을 때 뭐 속도 V는 얼마겠느냐, 뭐 이런 거. 이런 문제. 이런 문제를 풀 때 이제 마찰을 무시합니다. 만약에 마찰을 고려한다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적용시킬 수는 없죠, 일단. 그런 경우는 일과 운동에너지 원리를 적용시켜라. 그러면 대부분 다 풀리게끔 돼 있다는 얘기죠. 이런 경우는 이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적용시키는데 탄성 포텐셜 에너지 변화는 고려할 필요 없죠. 중력 포텐셜 에너지 변화만 고려하면 돼요. 그래서 얘는 이제 굴러서 위치 변화가 이루어지니까 운동에너지 변화량을 구할 때는 이렇게 병진운동, 평면운동 시의 운동에너지 변화를 각각 구해서 이렇게 적용시켜야 된다는 거죠. 이런 경우에 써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 내용을 교재에는 따로 없지만 추가해서 좀 한번 생각해 두시는 것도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6장을 보겠습니다. 기계진동학. 지금까지 정리했던 3장과 5장에서 정리했던 내용들을 기계진동학 분야의 부분에서 이제 해석을 하기 위해서 다 필요한 그런 내용들이 이제 한 번씩 또 반복적으로 보게 될 겁니다. 이렇게. 예. 근데 문제 중에서 보면 진동 문제가 조금 많은 편이에요. 그런데 그 진동 문제들은 6장에서 정리하는 내용만 가지고 해결하는 것은 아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3장이나 5장에서 했던 내용들을 알아야 풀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결과적으로 6장을 정리하는 데 있어서는 3장과 5장에서 언급했던 기본 개념적인 것들이 그 내용들이 필요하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일단 이제 진동이라는 표현, 즉 주기성과 반복성을 갖는 물체 운동을 진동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것이죠. 네. 이 진동의 분류, 종류를 보겠습니다. 분류를 하는데, 해보는데, 외력이 가해지느냐 가해지지 않느냐, 외력이 가해지느냐 가해지지 않느냐를 기준으로 해서, 즉 진동체에 외부 힘이 작용하고 있느냐 작용하고 있지 않느냐, 그걸 이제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자유진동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자유진동. 그리고 강제진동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유진동은 외력이 작용하지 않죠. 어떠한 외력도 작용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중력이라는 힘과 또는 스프링력과 같은 탄성력이죠. 탄성력. 탄성력만으로 진동체 자체에 작용하는 힘, 진동체 자체에서 작용하는 힘만에 의해서 작용하는 진동, 발생하는 진동이다. 그럼 자유진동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대부분 문제는 자유진동 쪽에서 나온다 이거죠. 강제진동 쪽에서는 나오는 문제는 뭐 한 10%, 20%? 그 정도 되고 나머지 문제는 거의 자유진동 문제다라고 보면 됩니다. 강제진동은 외력에 의해서 발생되는 진동으로 보면 되는데, 이때 외력을 뭐 가진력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요. 가진력 또는 조화력 표현을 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마찰을 고려하느냐 고려하지 않느냐.
기준으로 해서는 비감쇠 진동, 감쇠 진동 표현합니다. 비감쇠 진동은 마찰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마찰을 고려하지 않고 발생되는 진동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감쇠 진동은 마찰을 고려하는 진동이니까 감쇠력이라는 힘이 발생이 돼. 마찰을 고려하니까 감쇠력이라고 하는 힘을 고려해야지 됩니다. 감쇠 진동에서는. 그래서 비감쇠 자유진동, 감쇠 자유진동 쪽에서 주로 문제가 나와요. 그 다음이 이제 비감쇠 강제진동 쪽에서, 그리고 감쇠 강제진동 쪽에서는 한 10% 20% 정도 선에서, 한두 문제 정도 선에서 나올 것이고, 나머지는 비감쇠 자유진동, 감쇠 자유진동 쪽에서 문제들이 주로 나온다. 강제진동 쪽에서 문제들이 나오는 데는 좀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결과적으로 이제 진동 해석을 하려면 이제 미분방정식을 풀어내야 되는데, 미분방정식을 풀어내는 데 있어서는 어떤 그 테크닉이 필요하죠. 수학적 테크닉이 필요한데, 이 기사시험이라고 하는 게 어떤 수학적인 테크닉의 어떤 그 우수 정도를 보는 이런 시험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그 문제들이 나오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이제 또 한계가 있는 거는 또 자유도 때문에 그래요. 자유도. 자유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유도. 물체의 운동 시, 물체의 운동을 표현하기 위한 최소 독립좌표수, 이런 개념이 자유도죠. 그죠? 자유도야. 근데 기사시험에 나오는 그 진동 문제들은 다 1자유도 문제입니다. 현재 출제 기준이 1자유도에서만 출제가 돼요. 2자유도 이상은 다자유도인데 다자유도 쪽에서는 문제가 출제가 되지 않습니다. 1자유도 쪽에서 출제가 돼요. 1자유도 쪽에서. 물체의 진동 시 물체의 진동의 좌표 변위를 표현할 수 있는 거는 1차원이다 이거죠. 1차원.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1자유도 비감쇠 또는 감쇠 자유동 쪽에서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는 게 대부분이다. 2자유도 이상 넘어가게 되면 이제 미분방정식이 두 개가 되죠. 2자유도면 미분방정식 두 개가 나오는 거고, 3자유도면 미분방정식이 세 개가 세워지게 돼요, 기본적으로. 그러면 이제 미분방정식이 늘어나는 것만큼 이제 그 결과식들을 가지고 커플해서 풀어야 되니까 복잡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문제들을 이제 기사시험 그 주어진 그 시간 안에 풀기에는 적당하지 않을 수 있는 거고, 2자유도 이상 넘어가지 않으니까 뭐 강제진동, 1자유도의 강제진동도 이제 그 미분방정식이 자유진동보다 복잡하잖아. 복잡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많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은 아니야, 강제진동은. 그렇죠? 그렇게 판단해서 우리가 공부해야 될 어떤 바운더리를 이렇게 딱 잡아놓고 보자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자유진동 쪽에서도 뭐 특별한 경우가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대부분은 이제 기본적인 이런 시스템 쪽에서 문제가 출제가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먼저 그 비감쇠 자유진동 부분, 비감쇠 자유진동 부분에서 스프링 진자 운동을 보겠습니다. 스프링 진자 운동. 이건 이제 병진 운동이죠, 결과적으로. 병진 운동이니까 시그마 F는 MA 운동 방정식 세워야죠. 시그마 F는 MA 요걸 갖고 이제 풀어내면 됩니다. 이렇게. 예. 스프링 상단, 스프링의 상단을 고정하고요. 스프링 상수는 K로 놓고, 스프링 상수는 단위 길이당 하중이죠. 여기 질량 M인 물체를 이렇게 매달아 놔요. 그럼 얘가 출렁출렁 거립니다. 출렁출렁 거려요. 이렇게. 이때 변위를 X로 놓겠습니다. 스프링의 변형량을 표현하는 값이죠. 이때 F는 시간의 함수야. 시간의 함수인 변위이기 때문에 얘를 한 번 미분하면 뭐가 나와? 속도가 나오고 두 번 미분하면 가속도가 나와. 그래서 X를 시간의 함수 T로 표현하는 게 필요하죠. 운동방정식 세워서 운동방정식을 풀면은 변위 X가 시간의 함수로서 이렇게 표현이 돼줘요. 그거를 한 번 미분하면 속도가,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속도가 이렇게 구해져요. 가속도를 구하면 이제 관성력을 구할 수 있죠. 그래서 뭐 관성력을 구하라, 뭐 속도가 얼마냐, 뭐 가속도가 얼마냐, 시간 t가 뭐 0.5초가 흘러갔다, 뭐 속도와 가속도가 얼마냐, 내지는 여기에 작용하는 힘이 얼마냐, 뭐 이런 문제들이 출제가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출렁출렁 거려서 이 범위 안에서 이렇게 출렁출렁 거린다. 그러면 이제 진폭이라는 표현을 쓰죠.
진폭, 진폭. 그리고 이런 단순 운동의 경우에는 사인 함수나 코사인 함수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사인 함수나 코사인 함수로 표현할 수 있을 때, 그 사인 값, 코사인 값에 해당되는 그 각이 있을 거 아니야? 그 각은 우리가 위상각이라는 표현을 쓰죠. 위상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위상각. 그래서 진폭이라는 표현하고 뭐 위상각이라는 표현, 이런 표현들은 참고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운동방정식을 먼저 세워봐야 돼. 그럼 여기 작용하는 힘은 스프링에는 복원력이 걸리죠. K 곱하기 X에서 복원력이 걸립니다. 그러면 진통체 스프링을 기준으로 해서 봐야죠. 스프링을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X의 방향과 복원력의 방향이 서로 반대예요. 마이너스 K 곱하기 X, 복원력, 스프링력 이퀄 질량 곱하기 가속도니까 X를 두 번 미분하면 되죠. X2 dot 이렇게 해서 표현하니까 X2 dot 플러스 M분의 K X equal 0 이렇게 운동방정식이 표현이 되죠. 표현이 돼. 요거에 이제 일반해가 어떻게 되느냐? 3장에서 단진자 운동 했었어요. 단진자 운동에서 운동방정식이 X 세타 2 dot 플러스 L분의 G에 세타 equal 0 이렇게 이제 표현됐었죠. 운동방정식이. 그랬던 것, 그러니까 표현식, 그 일반식 자체가, 운동방정식의 그 일반식 자체가 같은 패턴이잖아. 이런 경우는 다 해가 사인 함수나 코사인 함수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x를 a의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b의 코사인 오메가 t 이렇게 사인 함수나 코사인 함수로 이렇게 조합 함수로 가정하든가 아니면 사인 함수로만 아니면 코사인 함수로만도 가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건 이제 조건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인데 뒤에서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고, 일단 일반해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면 x dot 그리고 x2 dot을 구해가지고 여기다 갖다 대입을 시켜서 equal 제로를 만족하면 이게 일반해가 되는 거죠. 이게 일반해가 되는데 일반해가 되기 위해서는 오메가라는 각속도, 각진동수라고 표현했습니다. 원진동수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스프링 단진자 운동에서는 스프링 진자 운동에서는 오메가 루트 m분의 k예요. 각진동수 오메가는 루트 m분의 k다. 어? 루트 m분의 k다. 이거를 기억해 놓을 필요가 있고요. 어? 이거를 알면 이제 주기를 구할 수 있죠. 주기 t는 오메가분의 2파이였어요. 그래서 2파이 곱하기 루트 k분의 m, k분의 m이 주기죠. sec로 표현이 됩니다. 즉, sec per cycle.
Sec per cycle로 표현이 돼요. 주기. 다음 고유 진동수는 주기의 역수로 표현해서 고유 진동수, 고유 주파수죠. 고유 진동수, 고유 주파수는 2파이분의 오메가에서 표현이 됩니다. 오메가는 루트 n분의 k 이렇게 해서 구하면 CPS 또는 헤르츠 cycle per sec로 해서 고유 진동수 표현할 수 있죠. 2파이분의 1에 루트 n분의 k 이렇게. 그래서 주기나 고유 진동수, 각진동수 이 표현은 꼭 알아두셔야 돼. 그리고 이제 정적 처짐에 대한 정적 처짐 델타가 얼마냐? 델타가 얼마냐? 정적 처짐이라고 하는 거는 스프링에 이렇게 스프링 끝에 질량이 M인 물체가 이렇게 매달려 있잖아요. 그러면 밑으로 당기는 힘이 지금 W equal mg죠. W equal mg에 의해서 얘가 발생된 처짐, 그걸 델타로 지금 보는 거야. 델타. 정적 최대 처짐. 응? 그러면 W equal mg가 뭐랑 같아야 돼? 스프링력이랑 같아야죠. K 곱하기 델타, 스프링력이랑 같아야 돼. 같아야 되니까 정적 처짐하면 m분의 K가 델타분의 중력가 속도랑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때 델타는 K분의 mg, 스프링 상수 K분의 W가 되는 거죠. K분의 W. 요 경우에 원진동수 오메가는 루트 m분의 K를 루트 델타분의 중력가 속도로 이렇게 바꿔야 돼. 정적 처짐에 대한 각진동수 오메가 하면 루트 델타분의 중력가 속도. 델타는 스프링의 정적 최대 처짐. 이렇게 해서 정적 처짐에 대한 이제 표현도 좀 참고하셔야 될 거고요. 문제에 보면은 초기 조건일 때 해가지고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 초기 조건 하면 무슨 얘기냐면 t equal 0일 때 이런 얘기예요. 초기 조건 하면 t equal 0일 때 이런 얘기야. T equal 0일 때 변위 x가 얼마다. 어? 속도. 어? 속도가 얼마다. 어? 가속도.
가속도가 얼마다 이런 식으로 조건을 줘요. 초기 조건을 하나를 주면은 변위 x는 large x의 코사인 오메가 t 또는 변위 x는 large x의 사인 오메가 t 이렇게 해서 변위를 결정해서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응? 초기 조건이 하나가 주어졌을 때 이렇게 풀으라는 얘기야. 초기 조건 하나 줬을 때. 변위를 초기 조건으로 주면은 뭐로 가정해야 되냐면 변위 x를 코사인 함수로 가정해야 돼. 속도로 주면요. 속도로 주면 사인 함수로 가정해야죠. T가 0이면 사인 함수는 제로예요. 코사인 함수는 1이죠. t equal 0일 때 변위 x가 얼마다 이렇게 조건을 줬어. 그러면 코사인 함수로 가정을 해야 변위 x가 진폭, x는 large x는 진폭이고 오메가 t는 각 위상각이야. 위상각. 응? 변위 x에 따른 위상각이라는 얘기죠. 오메가 t는 x는 진폭이라고 얘기하고. 응? 그래서 이제 x가 주어질 때는 코사인 함수로, x 다시 속도가 주어질 때는 사인 함수로, 가속도가 주어지면 뭐로 봐야 돼? 가속도로 주어지면 코사인 함수로 가정해야죠. 이렇게. 그래서 초기 조건일 때 x 얼마, 가속도 얼마 이렇게 주어졌을 때는 이렇게 코사인 함수로 가정해서 문제를 풀면은 돼요. 그리고 이제 속도가 주어졌을 때는 사인 함수로 가정해야지. 초기 조건이 두 개가 주어지면 초기 조건 t equal 0일 때 x equal 얼마 이렇게 속도 equal 얼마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주어졌어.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로만 가정하면 안 되고 두 개로 주어졌을 때는 x1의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x2의 코사인 오메가 t 이런 식으로 사인과 코사인의 조합으로 이렇게 가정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초기 조건 두 개가 주어졌을 때는 이렇게 예. 하나가 초기 조건 하나가 주고 t equal 0일 때 x 변위, 속도, 가속도 중에 하나만 주어졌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정해서 문제를 풀어라. 어? 변위나 가속도일 때는 코사인 함수로, 속도일 때는 사인 함수로 가정하면 맞을 것이다. 두 개의 조건이 주어졌을 때는 그때는 사인, 코사인 이렇게 이 조건을 만족하도록 x1과 x2를 결정해야 돼요. 어? 이거는 오메가는 각진동수 오메가는 뭐로 주냐면 주기나 고유진동수로 주겠지. 주기나 고유진동수에서 응? 주기나 고유진동수 표현식에서 각진동수 오메가를 구해가지고 일로 들어오게끔 이런 패턴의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거의 뭐 한 80% 이상은 돼요. 속도 구하라, 가속도 구하라, 뭐 또 관성력이 얼마냐, 뭐 이런 응? 문제로 해서 뭐 나올 가능성이 이제 그 정도 되고, 주기나 고유진동수 구하라, 각진동수가 얼마냐 이런 것들은 나올 가능성이 한 50% 정도 이상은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예. 기출문제 풀어보면 이제 그런 내용과 관련된 문제들이 이제, 예? 뭐 보일 거예요. 반복해서. 자, 그 다음에 일반해를 이렇게 가정했을 때, A와 B는 상수죠, 여기서. A와 B는 상수 개념인데, 조건에 따른 상수 개념인데, 이거를 이렇게 주고선 이거를 합성하는 문제가 나와요. 합성해야 되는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와. 그리고 교재에서도 보면 이제 맥놀이 현상이라고 하는 게 있을 거예요. 맥놀이 현상. 응? 맥놀이 현상이라고 해서 단순조화 운동이 겹치는 이런 현상이야. 맥놀이 현상. 울림 현상이라고도 표현하고요. 어? 조화 변이가 단순 조화 그 주파수가 겹치는 현상이죠. 겹치는 현상. 그건 이제 맥놀이 현상, 울림 현상이라고 얘기하는데, 울림 현상 시 뭐 고유진동수가 얼마냐 이런 문제들도 나온 적이 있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일반해 A가 A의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B의 코사인 오메가 t로 이제 표현이 됐을 때 얘를 이제 합성을 해야 되는 경우가 문제가 나올 수 있다. 합성을 해야 되는 경우. 사인 함수를 합성할 수도 있고 코사인 함수를 합성할 수도 있죠. 응? 그럼 사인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베타다 그러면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 코사인 알파 곱하기 사인 베타 이런 식으로 풀리죠. 어? 이 관계를 이용하는 거야. 코사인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베타다 그러면 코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플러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이제 전개가 되죠. 풀려. 이런 걸 이용하는 거야. 이용하니까 얘를 사인 함수로 합성하라. 사인 함수로 합성하라. 그러면 A를 진폭 large X의 코사인 파이 이런 식으로, 코사인 파이 이런 식으로 이제 가정을 해요. 그럼 B는 진폭 large X의 사인 파이 이런 식으로 가정을 해서 집어넣으면 변위 X는 large X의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파이로 이렇게 이제 합성이 돼요. A가 large X의 코사인 파이, B가 large X의 사인 파이 이런 식으로 가정을 해서 들어가면 사인의 요 표현식으로부터 정리할 수 있겠죠. large X는 변위 X는 large X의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파이.